안녕하십니까. 강진 산들농원 대표 김진철입니다. 제 산에 왔어요. 이것이 제가 그 체험장을 만들 곳이고, 여기다가 지금 제가 황토 방으로 해서 그 숲속 체험장을 만들 것이에요. 그래서 지금 한참 지금은 도라지 심어져 있고요. 이제 지금 약간의 좀 돈하고 시간이 걸려서 지금 제가 이제 흙집 배우러 좀 갈 것이고, 흙집 되는 대로 조그맣게 하나하나씩 숲속 휴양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캠핑은 언제든지 와서 즐길 수 있을 만큼 잘 돼 있고요. 지금 이제 물하고 상수도가 밑에 지금 여기 다 보이시죠? 저 밑에 지금 도로고 저희 앞에 집까지 상수도가 이제 왔어요. 저도 이번에 설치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것저것 코로나 때문에 좀 자금적인 문제가 생겨서 지금 하여튼 상수도 담당자하고 얘기해서 뭐 좋은 방향으로 해서 상수도 설치하고, 관정은 지금 팔 생각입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이제 저 위에 보이시면은 소나무들이 보이죠. 대나무하고 저기를 저기 산속 체험형으로 해서 그 밑에다가 그 숲속 그 트리하우스나 이런 형태로 황토하고 황토방 두 가지로 해서 이렇게 하고, 밑에다가는 도라지라든지 각종 뭐 꽃, 나무 이런 것들을 심어서 농원으로 꾸밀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캠핑도 하시고, 그 산에서 그냥 이 1000평에서 뭐 제가 한 세 가족 정도만 초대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오롯이 자유를 즐기면서 제 그 소나무하고 대나무의 그 공기 좋은 곳에서 지내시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